견스튜디오.
아무도 안 왔으면 좋겠다, 오늘.
이때 때내 견자 이상 오므라이스 부탁해요.
여왕님, 이제 오늘 달리기 시작하면 될까요?
아, 벌써 어지럽네. 아, 아, 나 너무 걱정돼. 나 참.
자희야!
아, 망구야.
자희야, 오늘 준비는 됐어? 한 시간 뒤에 매도잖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제발.
나 돈도 많이 준비했고.
준비하지 마.
무슨 소리야? 나 오늘 잔뜩 즐기려고 지금 준비 잔뜩 했는데.
젠틀바 가자. 젠틀바가 즐기기엔 진짜 좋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메이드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망구야. 난 진짜 네가 너무 좋다, 망구야. 내 친구라서 좋아, 진짜 망구야, 네가.
나도 네가 너무 좋아. 그래서 메이드인 너까지 사랑하기로 마음 먹었어. 내가 널 어디까지 사랑할 수 있는지 내가 보여줄게 오늘.
아, 망구야.
아, 너 여기로 와봐. 알려줄게.
응?
누나 여기 서가지고 이제 손님들 디코방에 올 거야.
응. 응.
한 명씩 대응해주면 돼.
아, 오케이.
저희 에이스 엘씨님.
어. 여기가 에이스. 에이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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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교육이라뇨.
엘씨님이 좀 교육 좀 시켜줘.
아니, 자희님인데.
메뉴판도 딱 보여주고.
나 제가 그러니까 들어오면서부터 매도를 시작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들어왔을 때는 어서 오세요라고 먼저 말하고서 나중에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 컨셉 나름이죠.
아,
처음부터 아주 그냥 강렬하게 나갈 건가 아니면 이렇게 반전으로 어서 오세요 하놓고 이제 이제 뭐 대리 새끼야 이러, 이러던가.
아마 매도를 해달라고 돈을 뿌릴 거야, 누나.
아, 맞아요, 맞아요.
그 그때 해주는 게 좋긴 해.
아, 오케이.
맞아, 맞아, 맞아. 돈 받아야 되니까.
돈을 먼저 받고. 음. 오케이. 메뉴판이랑 뭐라고 달아놓는 게 좋지 그러면?
그런 거 어때? 백만 원에 뽀뽀 쪽 이런 거.
오므라이스 상?
어? 백만 원 오므라이스 상?
백만 원이면 시킬만 해.
그런 거 어때? 철 신발 몇 개 만들어서 양말 파는 거 어때? <laughs> 그러고 철 바지를 아, 입고 있는 다음에 중간에 쓱 벗고 그걸 파는 거야. 철 바지.
뭐? 뭐, 뭐 스타킹 파는 거예요?
어, 스타킹이라고.
어.
천재인데? 아, 그럼 경매 경매 붙여야겠다.
나머지 분들은 아직 안 오셨구나.
조금 때려드릴까요?
어, 좋다.
저도,
저, 전 좀만 더 때려주세요. 사용감, 사용감.
저, 저도 좀 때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약간 그림이 살짝 이상하긴 한데.
좋아요.
서로 내구도를 깎기 위한 행동입니다.
이게 조금 내리, 내구도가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내구도 좀 깎였어.
네, 됐어, 됐어, 됐어.
일단은 엘씨님 먼저 이거 검스.
이것도 할래요?
아, 근데 이것도 어 이거 완전 껌잖아.
와, 이건 진짜 완전 껌이네.
야, 자 지피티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메이드상.
준비되어 있는
뭐라고? 그럼.
이야.
어 뭐야?
어, 센데?
와, 잠시만.
라리야 스타킹 스타킹 일단 드려.
이거 입고 있다가 파셔야 되거든요. 땀 흘린 언더아머라고 해주세요.
지금 입으면 되나요?
이따가 입어도 되고.
네네네.
이따가 입어.
아니면 아니면 입고 입고 조금 구멍 좀 뚫어놓죠.
아니야, 지금 입어, 지금.
예, 지금 지금 약간 약간 좀 찢어놔요.
혹시 그 여러분들 혹시 제가 아이고 아이고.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맞기도 해야 되는 건가요?
맞으면은 이제 리액션도 해주고.
아...
그러니까 잘 잘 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피티님 우리가 딱 설명해줄게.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어, 잠시만요. 지피티 스무 살 삼십팔 버추얼 자연사. 아니 저 스무 살.
아 나이 속여야 원래 속이는 거야.
아 원래 원래 그러는 거예요. 예.
오늘 오늘
컵은 진짜잖아요.
어 진짜거든요.
꽉 찬 꽉 찬 F긴 해.
꽉 찼어요 지금. 아 그리고 오늘 제가 그 좀 특별하게 여기도 브이아이피 손님들이 계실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래서 제가 브이아이피 손님들을 위해서 그 실제 메이드 복을 또 준비를.
예?
아 노래까지?
그럴 줄 알았어.
그거 도방 하나 도방 도방 하나 하면 돼. 도방 하나 하면 돼.
음.
도방 한번 살짝 들어와 주세요.
와.
와.
이야.
와. 와 너무 야해. 너무 야해.
원하시는
와. 와. 와 너무 야해. 너무 야해.
어떡해.
아니 주인님 만들어주신 오므라이스 안 먹으면 진짜 후드려 맞을 것 같은데.
혹시-
아 그래 지피티님.
아 혹시 백만 원짜리 리액션 닉네임 적어줄 수 있나? 팔뚝에?
좋다. 팔뚝에.
팔뚝에다가 매직으로 안 되나?
안녕하세요 신님.
私의 고주진 사마가 어째서 여기에?
잡혔어.
그래서 안색이 어두웠던 거구나.
아, 오늘 너무.
견자희님 방.
메이드 카페 뒷구멍 오 번?
자희님 있어? 제발 오지 마.
네.
누, 누나.
왜 개돼지야?
어, 혹시 어? 마, 만 원짜리는 뭐 없나요?
던져봐.
에.
날 위해 이 정도밖에 못 써? 거지 새끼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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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이딴 거에 돈을 써? 구지불랭이네 변태 새끼.
너, 너.
그 다음 어떤 개돼지야?
언니 저 돈 가져왔어요.
좋아. 너 오늘부로 내 직업으로 임명해줄게. 뒤져볼래?
네. 누, 누나 한 대만 때려주세요.
구지불능 변태 새끼. 그렇게 헉헉거릴 거면 좀 물어봐. 빌어도 좋고.
어, 누나 돈, 돈 가져가세요.
너네 같은 변태들이 있어서 내가 먹고 살아. 사랑해.
돈 뭐 벌어올게. 어, 너.
언니 저도 한 대만.
란지?
어.
지져봐.
뭘, 뭘, 뭘.
잘 지내.
아! 저희님 얼마면 될까요? 욕해주세요.
무슨 욕 좋아해? 나 오마카세 다 됐는데.
정말 인간 말종 쓰레기에게 할 법한 욕해주세요.
빨려나. 인생 그따위로 사니까 좋아?
아, 너무 좋아요.
역겹네. 이런 걸로 좋아하는 게. 볼일 봤으면 이제 꺼져 얘들아. 내가 돈 없는 주인님들은 필요가 없거든. 아니면 돈 들고 와. 이뻐해줄게. 왔니? 얼마나 가져왔을까?
자희님 짜증내주세요.
평소에도 하고 있는 거잖아. 역겨운 년아.
헉!
그만 헉헉거려. 냄새나니까.
네.
목줄 두고 혼자 어디 갔다 와?
오, 진짜 우리 강아지가 오는데 잠깐만. 아!
누나!
우리 춘봉이 호구 왔어? 어떻게도 갱생이 안 되는 충실한 병신 하나 왔네? 널 그렇게 충신해줘야 돼?
어, 이건 방금 찐으로 긁혔어요, 누나!
긁히면 안 되지. 가만히 있어야지.
아직 소지금 좀 많이 남아있어요. 더 해줘요.
메뉴 있으니까 시키라고. 쿠야.
네네. 아, 안녕하세요. 아, 아, 네네.
왔으면 인사를 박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메이드님. 아, 감히...
싸가지 없게 먼저 말을 시키게.
아, 죄송합니다. 이거라도 기분을 풀어주세요.
건방지게 짝이 없네. 네가 케이디에이 사 점 영 유지하면 다야?
여기서 잠깐. 자나테 연습 기간 중에 울프님의 극찬을 받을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음에도 풀이 죽어있는 모습을 종종 보여줬는데 그 이유가 다름이 아니라 팀이 이겨도 자신의 케이디에이가 사 점 영이 넘지 않아서였다고 한다.
제, 제가 감히 그 케이디에이 사 점 영 겨우 그 정도로 이거라도 드시고 진정해주세요.
다른 데서 돈 뿌리고 와서 여기 마지막으로 들리는 거 아니지?
아, 아닙니다. 여기 처음으로 왔습니다.
누나, 이거면 오므라이스 상이 가능할 것 같아요, 누나. 아까 거랑 이거랑 합치면 백만 원 돼요, 누나.
이거만큼은 하기 싫었는데. 갈게, 춘봉큰.
見ててね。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ピャピャミラクルキュンオムライスさんおいしくなれきた。
뿌이뿌이뿌이뿌. 나 이제 죽어도 좋아.
마음에 들어? 얘들아?
너무 좋다는.
돈을 내야지.
더 해주세요, 언니. 해요.
망구야.
어.
더 해줘?
어, 더, 더 해줘.
욕 먹어도 돼?
어, 어, 어.
좀 더 빨리 왔어야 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해요, 이거, 이거 드릴게요.
이번만 봐줄게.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선행이 내가 그렇게 좋아?
좋아요.
어디가 좋아?
모든 게 좋고.
변태 새끼.
내 곡괭이는 좀 어, 곡괭이.
곡괭이 뭔데?
주실 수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좋아. 니들이 할 줄 아는 건 나한테 갖다 바치는 거밖에 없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안녕.
돈 있어?
저 삼만 원 드렸어요.
미안한데 그지 새끼한테 할 소리는 없어요.
저 그래도 팬가입했어요. 건빵 아님? 보게 해주세요.
기억은 할게. 근데 여기 지금 내가 지금 할 거 다 해가지고 나가라는데 나가질 않거든?
자희님 혹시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뭔데?
오므라이스 상이 백만 원 이상이면 혹시 니코니코니는 얼만가요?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